혹시 돈 그릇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게 부자가 되는데 아주 강력한 철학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돈 그릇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이걸 키워서 내 경제적인 미래를 바꾸는 세 가지 비밀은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번 스스로에게 정말 솔직하게 한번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사는 이대로 계속 살면 과연 부자가 될 수 있을까? 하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글쎄 하고 고개를 갸웃하셨을 텐데요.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이 돈 그릇이라는 개념에 있다고 합니다. 가끔 보면 왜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은 금방 돈을 다 잃어버리고 반대로 파산했던 사업가는 다시 멋지게 재기하잖아요. 이게 다 사람마다 타고난 돈 그릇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돈 그릇의 가치가 도대체 얼마일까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여러분의 재산이 지금 여러분이 가진 돈 그릇의 크기 이상으로 늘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큰 부자가 되고 싶다면 무작정 돈만 쫓을 게 아니라 먼저 내 그릇부터 키워야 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돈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까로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일시적인 부자가 아니라 정말 오랫동안 부를 유지하는 첫걸음이라는 거죠. 자, 그럼 그 비밀 첫 번째부터 알아볼까요? 바로 신용이 곧 돈이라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모든 돈은 결국 다른 사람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 바탕에는 바로 신뢰가 깔려 있다는 거죠. 돈이란 눈에 보이게 만든 신용이다. 와, 이 문장이 이 책의 핵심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통장에 찍힌 잔고는요, 그냥 숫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얼마만큼 믿어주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신뢰의 성적표 같은 거라는 거죠. 이게 사실 브랜드를 생각해보면 아주 쉽게 이해가 돼요. 우리가 왜 볼보 자동차는 안전하다고 믿고 LG가전은 품질 좋다고 생각하면서 좀 더 비싼 돈을 내잖아요. 그게 바로 제품만 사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라는 약속에 기꺼이 돈을 지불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아니, 나는 무슨 대단한 브랜드가 있는 것도 아닌데 내 개인적인 신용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지? 하고요.
여기에 대한 아주 간단한 테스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소비 내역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어디에 돈을 쓰는지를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가 정말 적나라하게 드러나거든요. 말 그대로 나 자신을 보여주는 성적표인 셈이죠.
바로 이런 식으로 신용의 선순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보세요. 내가 꾸준히 약속을 잘 지켜서 신뢰를 샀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나를 믿고 더 큰 책임과 기회를 줍니다. 그럼 그걸 또 잘 해내면 평판이 더 올라가고 결과적으로 내 돈 그릇은 저절로 커지게 되는 거죠. 정말 완벽한 사이클 아닌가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아마 돈에 대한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돈이 많아지면 마음의 여유도 생기겠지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 반대라는 겁니다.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오히려 돈이 생긴다는 거죠. 이 여유, 즉 재정적인 완충지대가 있어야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책에 나오는 한 식당 사장님 이야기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사장님이 메뉴 하나가 대박이 나서 사업이 엄청 잘 됐어요. 그런데 이 성공에 취해서 무리하게 빚을 내서 가게를 막 확장한 거죠. 스스로 자신의 안전망, 그러니까 재정적인 여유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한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인기가 시들해지니까 현금이 꽉 막히기 시작한 거예요. 여유 자금이 하나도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당장 눈앞의 비용을 줄여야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겠죠. 그래서 결국 재료의 질을 낮추는 최악의 선택을 하고 맙니다.
결과는 뭐 불보듯 뻔했죠. 손님들 발길이 뚝 끊기고 가게는 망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비극은 바로 재정적인 여유가 없어서 그 조급함 속에서 내린 잘못된 판단 하나 때문에 시작된 거였죠.
이것도 아까 신용처럼 아주 강력한 선순환 구조를 가집니다. 내가 재정적인 완충지대를 유지하잖아요? 그럼 패닉에 빠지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결과가 좋을 거고 돈을 더 벌게 되겠죠. 그리고 그 성공은 다시 더 큰 안전망, 더 큰 여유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비밀입니다. 이건 행동과 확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무언가를 이루려고 도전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꼭 기억해야 할 마인드셋입니다.
자, 여러분이 어떤 일에 도전하는데 성공 확률이 딱 5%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떠세요? 와, 이거 거의 불가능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런데요, 이걸 20번 시도한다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적어도 한 번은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결국 운이라는 건 확률 게임이거든요. 한 번의 시도로는 성공하기 어렵지만 계속해서 시도하다 보면 결국 성공이라는 과녁에 도달하게 된다는 거죠.
야구 경기를 생각하면 이게 확 와닿습니다. 야구에서 타율 3할, 그러니까 10번 중에 3번만 안타를 쳐도요. 그 선수는 리그를 대표하는 최고의 선수가 됩니다. 7번이나 실패했는데도 말이죠. 매번 성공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주언규 PD가 이런 말을 했죠. 4천만 원이 있으면 4천만 원짜리 사업 하나를 하지 말고 40만 원짜리 사업 100개를 해라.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 한 방에 모든 걸 거는 게 아니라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작은 시도를 계속하는 것. 즉, 계속해서 타석에 들어설 기회를 만드는 거죠.
자, 그럼 부자들의 돈 그릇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오늘 이야기한 세 가지 비밀을 모아서 한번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돈 그릇을 키우는 방법 첫째, 돈은 신뢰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기억하고 신용을 쌓으세요. 둘째, 올바른 판단을 위해 항상 재정적인 여유 공간을 만드세요. 그리고 마지막, 행운이 찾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배트를 휘두르는 겁니다. 결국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중요한 건 그 돈을 담을 수 있는 그릇, 즉 능력을 먼저 키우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의 돈그릇은 과연 얼마짜리일까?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돈그릇을 키우는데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